안녕하십니까. 병원장 송영구입니다. 존경하는 교직원 여러분, 2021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든 교직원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예부터 소는 듬직하고 인내심이 강하고 또 성실한 동물로 알려진 만큼 올 한 해도 어려움이 많겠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차분하고 성실하게 노력한다면 소망하시는 모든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우리의 삶과 병원 운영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의료계와 관련된 중장기 계획이 발표된 후 의정사태로 악화되며 이중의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강남세브란스 병원도 개원 이래 가장 어려운 시기를 겪었고 그 상황이 아직 진행 중이라는 사실이 우리를 더욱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병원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숙원 사업인 새병원 신축의 첫 걸음을 내딛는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새병원 신축을 위한 지구단위 계획이 통과되었고 도곡중학교 다목적관 기부 체납을 통해 지하 주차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2동과 3동의 병동 환경 개선 공사를 거의 마무리했고 또 미래의학의 핵심 중 하나로 여겨지는 정밀의료센터의 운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국내 최초로 1.5 테슬라 MR 라이낙 방사선 치료기를 도입하기 위한 기초 준비들도 모두 마쳤습니다. 또 이전보다 더욱 강화된 기준의 제4기 상급종합병원 지정평가에서도 무난히 상급종합병원에 재지정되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교직원 여러분의 헌신적인 노력과 기도 덕분에 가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병원이 추구하는 방향을 모든 교직원 여러분과 공유하고 함께 한 마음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의 숙원인 새병원 신축을 위해 모든 교직원의 참여와 관심이 집중되어야 하겠습니다. 새병원 추진본부를 중심으로 건축위원회와 세부 분과위원회 및 자문위원회 등을 구성해 최대한 많은 교직원의 의견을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미 의견 수렴을 위한 설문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수차례에 걸쳐 더 구체적인 내용으로 의견 수렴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진료를 유지하면서 단계적으로 신축해야 하는 만큼 초기 설계에 새병원의 방향성을 충분히 반영해 이후 불필요한 설계 변경 없이 건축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처음부터 많은 교직원의 적극적인 의견 개진과 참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또 새병원 신축을 위해서는 천문학적 규모의 재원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다양한 재원 조달 계획을 면밀하게 수립해 나가고 있으며 그 일환으로 발전기금 사무국의 조직 개편과 인력 지원을 통해 모금 활동을 체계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모든 교직원이 내 병원을 세운다는 마음가짐으로 함께 그리고 힘차게 첫걸음을 내딛기를 희망합니다. 다음은 연구 인프라 확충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겠습니다. 강남세브란스병원은 의과대학 부속병원으로서 대학의 역할에도 괄목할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정규 대학원 과정인 의료기기 산업학과, 융합의학과 등을 개설해 석사, 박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원 경쟁률은 올해에도 연세대학교 전체 대학원 과정 중 최고로 높은 수준입니다. 이는 석사, 박사 및 최고위자 과정을 개설해 체계적인 실무 의료산업교육의 기반을 조성해 온 결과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우리 병원을 중심으로 신촌, 원주, 용인 병원이 함께 참여하는 혁신의료기기 실증지원센터 과제를 수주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앞으로 국제인증을 통해 의료기기 사용 적합성 평가 수행기관과 의료기기 임상시험 실시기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공간, 시설, 장비 및 인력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연구 활성화를 위한 행정조직과 지원 인력을 확충해 연구비 신청, 특허 출원, 의료산업화, 교원 창업 등이 보다 수월하도록 지원 조직을 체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역량 강화는 우리 병원이 의과대학 부속병원으로서 첨단 의료를 선도하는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빅데이터의 활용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AI와 디지털 기술을 기반으로 의료 빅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정밀의료센터의 활성화로 암뿐만 아니라 희귀 난치성 비암 분야 질환에 대한 유전, 임상정보 등 다양한 의료 정보를 축적하고 빅데이터를 통해 희귀질환의 진단뿐만 아니라 치료물질 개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 임상에서 가장 많이 축적되는 영상 빅데이터를 인공지능 분석 솔루션과의 연계가 가능하도록 노후된 PACS 시스템을 교체하겠습니다. 순차적으로 빅데이터 활용 서비스를 발굴하고 확대해 나간다면 의료원에서 추진하는 데이터 중심 병원 실현에 강남세브란스병원이 교두보 역할을 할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 소위 언택트, 온택트 등의 기술이 주목받고 있고 우리의 생활 속에 뉴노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진심이 담긴 사람의 손길이 더욱 필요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세계적인 감염병이 창궐하고 모든 사회, 경제 현상들이 디지털화되는 숨가쁜 변화의 시대에 살지만 우리 강남세브란스 병원을 찾는 모두에게 진심이 담긴 사람의 손길을 전하는 병원으로 기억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새 병원의 키워드인 사람을 중심으로 돌봄, 일, 휴식, 그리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사람의 손길을 전해 나가야 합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코로나19와의 전쟁, 급변하는 의료정책, 의료보험 재정 악화 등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닥치더라도 우리 강남세브란스병원이 새병원 신축과 함께 추구해야 할 목표는 Beyond the Best, 최고 그 이상임을 모든 교직원이 각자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하겠습니다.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그 소망을 기도하며 그 계획을 실행해 나갈 수 있는 말로 표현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실천해 나간다면 능히 어떤 난관이라도 극복하고 헤쳐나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우리 모두 진심이 담긴 사람의 손길로 최고 그 이상을 위해 한 걸음씩 함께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